레위기에 굉장히 중요한 제사 다섯 가지가 나왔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특별히 이 다섯 가지 제사는 인생의 모든 근본 문제를 해결해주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유를 모르는 채 인생 문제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참 행복을 잃었어요. 그리고 행복만 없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재앙과 재난이 몰려와요. 마음의 병, 정신의 병, 육신의 질병은 끊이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면서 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얘기했잖아요. 그리스도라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 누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것이 최고의 화목제물이고 이것이 최고의 행복이에요. 다른 해결책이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구원받는 가장 중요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구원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번제를 드리라 했습니다. 소제를 드리라 했습니다. 번제는 뭐예요? 그걸 통째로 갈라서 내장을 전체를 태워 드리고 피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세 번째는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히브리어로 셀라밈이라면서 셀라밈. 여기서 평강의 제사, 화목의 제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어요. 믿으십니까? 이 인생에서 하나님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어요. 오직 예수 붙잡으면 됩니다. 우리의 내용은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로 갈 때에 흑암 세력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살리려면 복음밖에 없어요. 살리려면 흑암 세력을 이겨야 돼요. 예수 이름 부르면 흑암은 꺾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는 방법이 예배라고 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기쁘고 즐겁고 만족하고 행복한 시간이 돼야 돼요. 오늘 이 예배 시간은 그런 시간이에요. 예수님께서 화목제물 되어 주셔서 다 열어주셨어요. 우리는 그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예배의 자리에 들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놓치고 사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 화목의 예배를 놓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화목의 비밀을, 이 축복을 알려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화목제를 드리는 방법. 육 절에는, 육 절부터는 양으로 드리라. 십이 절에 만일 그의 예물이 염소면 염소를 앞에 끌어다가 드리라. 이 소나 양이나 염소의 구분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 생활의 형편, 형편이나 직무나 책임에 따라서 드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 화목제는 무엇을 예표하고 있는가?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불신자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사신의 축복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간 또 이번 한 주간 나는 하나님의 사신이요 하나님의 대사 이 고백을 하며 이번 한 주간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그런 대사, 그런 사신의 역할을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예배 과정 속에서 이 화목제 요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돼요. 나를 드리는 화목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가장 만족케 하는 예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 오늘 나를 드리는 겁니다. 화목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메마른 나의 모습에 생기가 돋고 열매가 생기고 기쁨이 생기고 즐거움이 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진짜 하나님 앞에 최고의 화목제물을 드리시고 최고의 기쁨과 만족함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